예. 이 머리는 잘 보존을 해줘야 되는데 그 감나무에 홍시 따무러 올라가다가 막 머리를 어, 상한 적이 있는데, 예. 그러니까 마귀는 머리를 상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는지 알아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봅시다. 요한일서 삼 장, 예수님이 한 말은 아니죠. 요한이 한 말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예. 팔 절. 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마귀는 자기가 예수님을 발꿈치 물어놓고는 자기가 뭐 했다고요? 예수님을 뭐 했다? 심판했다. 예수님은 심판받았다. 그래서 누가 이겼다 말입니까? 마귀가 이겼다고 생각했지만은 그게 실제로 마귀가 이긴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마귀의 권세를 멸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는요, 지금 머리를 좀 상해 놓으니까 지 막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사람을 너무너무 힘들게 만들어요. 그럴 때는 누구를 딱 붙들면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 딱 붙들고 살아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권세를 깨부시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꼭 붙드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면 악한 원수마귀 사단의 권세들은 그대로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줄로 믿습니다. 소리치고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야 돼요. 마귀의 권세가 뭐 예수님을 심판했다고 그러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심판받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은 영원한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승리자요. 심판받은 것은 마귀가 심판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귀는 예수님 앞에 오면 꼼짝달싹 못해요. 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마귀가 꼼짝달싹 못하고 있잖아요. 에? 할렐루야. 마귀가 여러분을 어떻게 하지를 못해요. 건드리지를 못한다 이면 누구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 사람이요 얼마나 참 반듯해지고 아주 우아해지고 고상해지고 어? 스마트해지고 아주 엣지가 있어 보이고 말이에요. 얼마나 멋지게 보이는지 옆 사람 한번 쳐다봐요. 참 멋있네요 해봐요. 시작. 좀, 좀 목에 가래가 좀 끓도록 한번 해봐요. 좀 목에 가래가 끓도록 말이에요. 에?
얼마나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것이 우리 인생을 복되게 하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어? 사람이요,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사람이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는요, 지 맘대로 흐느적거리면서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이 짓하고 저 짓하고 막 지 맘대로 아무도 간섭하는 사람 없어요. 그게 또 맞는 사람처럼 보여요. 이번에 그 저, 저 씨제이그룹의 장남 그 이름 뭐야, 이머식이던데, 그 친구는 뭐, 뭐 대마초 가지고 들어가다가 공항에서 다른 사람부터 다 잡아가는데 그 친구는 안 잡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검찰에 가가지고 나 좀 구속하이소 이래가지고 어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예수 안 믿으면 지 멋대로 삽니다. 지 멋대로. 에? 우리 찬우 보세요. 찬우. 예수 믿기 시작하니까요, 부산에 있다가도 엄마 내 내일 주일날 교회 가야 된다, 올라가자 이래가 박수 안 합니까? 박수, 박수 안 합니까? 어? 아니 그 애가 교회 나온 지 며칠 됐다고, 어? 부산에 그 아빠하고 같이 놀고 있다가 아빠 휴가, 휴가 받아 놀고 있었잖아요. 근데 엄마 내일 주일인데 우리 교회 가자 이래가지고 부산에서 아빠는 놔주고, 아빠는 그 외로워서 어쩌려면 몰라. 그렇게나 말기나 막 아빠 부산에 딱 놔주고 막 엄마하고 들어 횡간이 올라와서 그 다음 주일날 찬우가요, 내가 보니까 지금까지 주일날 예배 출석하고 나서 주일 한 번도 안 빠진, 몇 번 빠졌어요?
안 빠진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빠졌죠? 한 번도 안 빠졌어요.
한 번도 안 빠졌.
아니 실제로 그 휴가 같은 이런 날들은 뭐 그냥 쉽게 빠져버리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아가 우리 많이 달라졌다. <laughs> 많이 변했다.
와이?
사람이요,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싹 달라진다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백날 천날 가도 사람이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하는 일 그대로 하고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아요. 예?
아멘.
마귀의 권세를 박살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만 의지하고 날마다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성령님께서 세 가지 하시는 일이 우리를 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어요? 책망.
죄를 책망.
책망이 뭐라고 그랬죠?
그릇된 것에서 바르게.
그릇된 것을 꾸지어주고 바르게 해주는 것을 책망이라고 그래요.
네.
뭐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그 다음에 의에 대하여. 그 다음에 심판에 대하여. 그래서 항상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른 길은 성령길입니다. 오른 사람 들어봐요. 바른 길은 성령길이다. 시작. 바른 길은 성령길이다. 할렐루야. 바른 길은 성령밖에 없어요. 이 시대는 성령의 시대입니다. 오늘 밤에는 하나님 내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십시다. 우리 찬송가 백팔십사 장
성령 성령.